사도신경으로 신앙을 함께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삼백오십칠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오십칠 장입니다. 주 믿는 사람 일어나 다 힘을 합하여 이 세상 모든 마귀를 다 쳐서 멸하세. 저 앞에 오는 적군을 다 싸워 이겨라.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 온 인류 마귀 계율로 큰 죄에 빠지니 진리로 띠를 띠고서 늘 기도 드리세. 참 믿고 의지하면서 겁없이 나갈 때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끝까지 이긴 자에게 흰 옷을 입히고 또 영생복을 주시니 참 기쁜 일일세. 이 어두운 세상 지나서 저 천성 가도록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사 장 사십육 절부터 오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신약성경 백사십구 쪽에 있는 요한복음 사 장 사십육 절부터 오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백사십구 쪽에 있는 요한복음 사 장 사십육 절부터 오십사 절까지 말씀 교독하신 후에 마지막 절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갈릴리 가나에 이르시니 전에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곳이라. 왕의 신하가 있어 그의 아들이 가버나움에서 병들었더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하시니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 그 낫기 시작한 때를 물은즉 어제 일곱 시에 열기가 떨어졌나이다 하는지라. 함께요. 이것은 예수께서 유대에서 갈릴리로 오신 후에 행하신 두 번째 표적이니라. 아멘. 우리 시간 함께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다윗 목사님 청빙 과정 중에 있습니다. 은혜를 더하셔서 저희들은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묻고 뜻에 순종하는 시간 되게 해달라고, 정말 주님께서 원하시는 귀한 목회자 보내주셔서 우리 시온성교회가 주님 안에서 든든히 서는 시간 되게 해달라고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새벽을 깨워주시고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며 하나님께 찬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먼저 기도할 것은 하나님 우리 교회 가운데 은혜 부어주시고 하나님 지켜주심에 감사합니다. 이 은혜 가운데 담임 목사님 청빙 과정을 진행하기 원합니다. 주님의 은혜를 붙드는 시간이 되기를 원하오니 우리 성도들이 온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 주님의 뜻을 묻고 그 뜻에 순종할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은혜로 보내게 하시고 다 지났을 때에도 하나님의 은혜였다 고백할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정말 주님을 경외하며 주님의 말씀만 증거하는 목사가 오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역사하여 주셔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 흥왕하게 하시고 서로 사랑하는 교회와 복된 교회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이 기도할 때마다 힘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청빙위원회 가운데도 먼 길 오가는 발걸음 지켜주시고 역사하여 주시고 그 모든 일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뜻을 보고 순종하며 따를 수 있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분주한 마음 가운데 있다면 하나님께서 마음을 정돈되게 하시고 하나님 그 말씀을 듣고 말씀으로 하게 하시고 판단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뜻을 물을 수 있는 시간들 되게 일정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새벽을 깨워주시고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며 찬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먼저 기도할 것은 하나님 우리 시온성교회 주님의 은혜로 지금까지 지켜주시고 앞으로 지켜주심에 감사합니다. 이 모든 담임 목사님 청빙 과정이 주님의 은혜임을 믿습니다. 은혜를 붙잡게 하시고 주님의 뜻을 묻고 주님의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시온성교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정말 어, 주님께서 보내주신 담임 목사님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우리 시온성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정말 말씀이 살아있는 교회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거룩하고 깨어있는 교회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먼 길 오가는 우리 청빙위원회 가정, 어, 발걸음 가운데 하나님 은혜를 더하시고 지켜주시고 힘을 주셔서 정말 하나님의 뜻을 묻고 순종할 수 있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 담임 목사님 청빙 과정 중에 일정들이 잡혀 있습니다. 두 주간 목사님이 오셔서 설교하시고 사월 첫째 주는 투표를 합니다. 그 모든 과정이 성, 어, 말씀을 판단하는 시간이 아니라 생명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뜻을 묻고 기도할 수 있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의 말씀 앞에 섭니다. 어, 두렵고 혼란스러운 마음 하나님께서 평안하게 하시고 오직 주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성경은 예수님께서 갈릴리에 이르셨다라는 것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물이 포도주가 된 곳이라, 물을 포도주로 만든 곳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정말로 물이 포도주로 만든 곳에 도착하셨습니다. 이 말은 문제와 절망 앞에 있는, 절망 앞에 있는 사람들에게 주님께서 도우시는 은혜를 베푸신 곳이다라는 말씀입니다. 정말로 우리가 물로 포도주가 된 것을 믿는다면, 문제와 절망 앞에서 주님의 도우심을 믿는다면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읽고 가슴이 뛰어야 합니다. 주님의 도우심이 있겠구나. 주님께서 은혜를 베푸시겠구나. 절망과 문제 앞에서도 주님께서는 여전히 역사하시겠구나 하고 말입니다. 그리고는 왕의 신하가 있는데 그 아들이 병들었다, 죽을 위기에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아까 그 소망은 왕의 신하의 아들에게 주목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어떻게 도우실까? 어떻게 은혜를 베푸실까? 어떻게 그 아들을 치유하실까라고 소망을 품게 된다라는 말입니다. 결국 이 왕의 신하의 아들은 고쳐지게 되었고 은혜를 받게 되었고 이를 두 번째 표적이었다라고 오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 우리를 도우시고 은혜를 베푸시는 분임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예수님을 생각만 해도 소망을 품게 되는 겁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만 보기만 해도 우리는 기대감을 가지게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나의 연약함을 도우시는 분, 나를 위해 기도하시는 분, 나를 위해 십자가를 지시고 역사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 예수님을 바라보고 생각만 해도 우리는 기대를 할 수 있고 소망을 가질 수 있다라는 말입니다. 우리는 사순절 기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 사순절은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고 묵상하는 시간입니다. 그 예수님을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우리는 소망을 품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대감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의 연약함을 도우시고 외면치 않, 나의 연약함을 외면치 않으시고 도우시는 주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 십자가의 주님을 생각할 때마다 오늘 우리가 소망을 품고 두근두근 뛸 수 있는 사순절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왕의 신하의 아들이 고침을 받았던 것처럼 병이 고침을 받을 수 있을까요? 성경은 왕의 신하의 아들이 고침을 받았다라고 말씀하고 우리는 그것을 믿습니다. 그럼 지금도 기적이 일어나든 병원에서 병 고침을 받든 은혜로 말미암아 고침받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때도 역사하시고 지금도 역사하고 계실 줄 믿습니다. 그런데 왜 내 병은 고쳐지지 않는 걸까요? 왜 내 고통과 아픔은 없어지지 않는 걸까요? 다르게 질문을 해보면 왜 꼭 질병이 없어지는 것만이 치유라고 고침받는 거라고 우리는 생각하는 걸까요? 누구나 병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이 들면 누구나 병이 들고 누구나 죽습니다. 병 들고 죽는 건 다 똑같고 일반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뜻을 믿는다면, 뜻을 알고 믿는다면 하나님께서는 죽어도 일으키시고 병들어도 낫게 하실 줄 믿습니다.
바울은 세 번이나 간구를 합니다. 간절히 기도합니다. 고쳐달라고 말입니다. 그런데 그 바울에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말씀하십니다. 병은 여전히 있고 고침을 받지 못합니다. 그런데 바울은 더 이상 그 병을 병으로 보지 않고 하나님의 뜻으로 여깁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것을 병으로 보지 않고 은혜로 보기에, 하나님의 뜻으로 보기에 더 이상 기도하지 않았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저에게도 고칠 수 없는 질병을 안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 비가 오기 전날에 통증이 심한데요. 어, 조금 무리가 돼서 요즘은 인공관절을 넣어야 되나 라는 염두를 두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은혜가 조금 충만하다고 해야 될까요? 마음이 좋을 때는 이건 하나님의 뜻이다, 하나님께서 나를 기도하게 하시고 겸손하게 하는 과정이다 라고 하나님의 뜻으로 받아들입니다. 반면 조금 힘든 날이나 그렇지 못한 날은 왜 이렇게 힘들고 아픈 걸까? 왜 나만 이런 걸까? 라고 하며 원망하고 불평하는 곡소리가 나오게 됩니다. 이게 우리 현실적인 모습이 아닐까요? 조금 은혜 받은 것 같으면 하나님의 뜻이다, 다 괜찮다라고 말하지만 조금 힘들 때는 왜 이렇게 나만 힘들고 왜 이렇게 나만 고통스럽까 불평과 원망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근데 분명한 건 질병이 사라지는 것만이 병고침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병들었을 때 주님께 기도합니다. 근데 그때 하나님의 뜻을 듣고 하나님의 뜻을 믿는다면 다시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되기 때문에 고침받았다라고 우리는 말하고 믿을 수 있다라는 거지요. 우리들은 다 질병 때문에 기도할 겁니다. 하나님 아픕니다. 하나님 고쳐주세요. 고통스럽습니다. 낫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할 겁니다. 이 모든 기도들이 주님 안에서 회복되고 치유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런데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의 뜻을 듣는다면 그것도 치유일 줄 믿습니다. 하나님, 왜 저에겐 기적이 아니라 자꾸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십니까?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라고 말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을 계속 들려주시고 기도할 때마다 알려주신다면 그것이 치유다라는 말입니다. 여전히 통증 때문에 버겁고 병원 가는 게 불편할 수 있지만 하나님의 뜻을 듣고 알고 믿는다면 그것이 치유고 하나님의 은혜다라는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도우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통증과도 함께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예수님의 은혜를 베푸시기 때문에 우리는 불편해도 질병을 끌어안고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그것이 믿음이고 그 믿음 안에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는 은혜와 소망이 있기 때문이다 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사순절 기간 예수님을 깊이 묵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십시오. 그러면 소망을 주시고 기대감을 품게 하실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우리를 도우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외면하지 않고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질병을 기적으로 치유하실 뿐만 아니라 질병조차도 하나님의 뜻을, 뜻임을 알게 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 예수님 때문에 오늘도 소망을 품고 두근두근 살아갈 수 있는 사순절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왕의 신하가 예수님께서 가서 내 아들을 고쳐달라라고 부탁을 합니다. 간청합니다. 아들이 정말 죽을 위기에 있기 때문에 그렇게 간절하게 계속해서 말하는 거지요. 그때 예수님께서는 예상하지 못한 답을 하십니다. 대답을 하십니다. 우리 사 장 사십팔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아멘. 왕의 신하뿐만 아니라 그곳에 모인 수많은 갈릴리 사람들을 포함해서 너희들, 너희는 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갑자기 그 아버지의 질문에 너희는 이라고 말씀하시면서 기사와 표적을 보지 않으면 도무지 믿지 않는다라고 말씀하는 걸까요? 고칠 수 없다, 고쳐주기 싫다, 고칠 수 있다 이런 대답이 아니라 왜 갑자기 예수님께서 믿음에 관해서 말씀하고 있는 걸까요? 믿음이 무엇보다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어떤 상황보다 어떤 고난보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믿음에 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군중 신의 때문에 예수님을 보러 왔든, 호기심 때문에 어떤 기적을 이루실까 궁금해서 왔든, 자녀가 죽을 상황에 놓여 있든 믿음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의 말씀을 믿는 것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믿음에 관해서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죠. 요한복음 사 장 사십구 절 말씀도 함께 읽겠습니다. 사십구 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네, 어, 사십구 절입니다. 네, 읽겠습니다. 시작. 신하가 이르되 주여 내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오소서. 아멘. 근데 신하는 그 예수님의 믿음의 말씀을 듣고도 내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오소서라고 계속해서 간청합니다. 믿음에 관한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지만 다시 내 아들의 병을 고쳐달라라고 부탁하는 겁니다. 이 아버지의 믿음이 잘못됐다고 우리가 말할 수 있을까요? 어느 부모가 자녀가 죽을 위기에 처했는데 그것보다 더 소중한 것이 무엇이 있을까요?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을 겁니다. 자녀가 죽을 수, 죽는데 내 목숨과 바꿀 수 있다면 바꾸는 것이 부모의 심정일 겁니다. 자녀의 죽음의 위기 앞에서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죽음 같은 위기 상황 속에서 내가 감당할 수 없는 문제 앞에서, 고난 앞에서 믿음에 관한 말씀을 들어도 우리는 듣지 못한다라는 말입니다. 아버지의 믿음에 문제가 있다라는 게 아니라 우리의 연약함이고 믿음 없음을 보여주는 하나님의 말씀이다라는 거지요. 괜찮을 때는 예수님의 말씀 때문에 두근두근하고 소망을 품고 살아가지만 그렇지 않을 때는 죽음의 위기 속에서는 정말 내가 감당할 수 없는 고난 앞에서는 믿음과 소망에 관한 말씀을 들어도 우리는 듣지 못하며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모습을 보여준다라는 겁니다.
그 우리의 연약함과 믿음 없음을 아시고 주님은 다시 믿음에 관해서 말씀하십니다. 믿음, 믿음을 제시해 주십니다. 다시 말해서 믿음으로 도와주고 계신다라는 말입니다. 우리 사 장 오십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하시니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 아멘. 죽음의 위기 앞에서 그리고 내가 감당할 수 없는 문제 앞에서 예수님은 다시 믿음을 제시하시는 겁니다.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같이 길을 가시는 것도 아닙니다. 그 자리에서 기도하시는 것도 아닙니다. 의원을 보내주시는 것도 아니지만 말씀이 육신이 되신 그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선포하시는 겁니다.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이 말씀을 믿어라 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리고 왕의 신하는 그 말씀을 믿고 결국 가고 그 말씀 때문에 왕의 신하의 아들은 낫게 됩니다. 결국 예수님의 말씀을 믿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오늘 본문은 말씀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죽을 것 같은 상황들, 내가 감당할 수 없는 문제들 앞에서 믿음 없이 살아가는, 믿음 없이 문제 앞에서 매어갈 때가 참 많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그 문제 해결은 오직 믿음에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믿을 때 치유되고 살아나고 일어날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죽음의 위기와 그런 내가 감당할 수 없는 문제 앞에서 믿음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살아갈 때가 참 많습니다. 믿음의 말씀을 들어도 듣지 못한다라는 거죠. 그러나 그때 주님은 다시 믿음을 제시하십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믿으라고, 그 말씀에 생명이 있고 해답이 있다고, 오직 믿음이 중요하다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우리의 믿음 없음을 아시고 그 믿음을 제시하면서 도와주시고 은혜를 베푸시는 겁니다. 그 믿음을 제시하시는 예수님 때문에 오늘 우리는 소망을 품고 두근두근 살아갈 수 있다라는 거죠. 우리 마지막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아멘. 애굽 군대가 쫓아옵니다. 죽을 것 같은 위기 상황에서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고난 앞에서 두렵고 원망하며 어, 사, 어, 목소리를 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모세는 가만히 서서 여호와의 구원하심을 보라라고 외치는 겁니다. 여기서 가만히 서서라는 것은 아무것도 하지 말라라는 말이 아닙니다. 연약해서 믿음을 지킬 수 없는 상황에서도 도우시고 싸우시는 주님을 믿어라. 믿음 없음을 아시고 믿음으로 역사하시는 주님을 가만히 서서 보라라고 모세는 외치는 겁니다. 믿음이 해결책이며 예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믿음이 가장 중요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믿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싸우시며 은혜를 베푸시는 말씀이신 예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믿음 없음을 아시고 믿음을 제시하며 은혜를 베푸시는 그 주님을 믿음을 통해서 이 사순절 두근두근 소망을 품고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절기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주님, 나를 도우시는 주님 때문에 소망을 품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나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주님 때문에 오늘도 두근두근 살아갈 수 있는 시간 되게 해달라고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연약함을 도우시는 주님 때문에 소망을 품기 원합니다. 죽을 것 같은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내가 감당할 수 없는 문제 앞에서도 오직 주님의 말씀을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 소망을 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만히 서서 주님의 구원하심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 주님 때문에 소망을 품고 살아가길 원합니다. 오늘도 그 주님 때문에 역사하시는 주님 때문에 하나님 감사하며 살아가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믿음을 가지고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소망을 품게 하시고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도 나에게 믿음을 제시하시는 그 주님 때문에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힘들고 어려운 상황들이 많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 내 믿음 없음을 아시고 도우시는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사순절 나를 도우시는 주님을 더 깊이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끝까지 믿음 잃지 않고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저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새벽을 깨워주시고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며 말씀 읽고 말씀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나를 도우시고 역사하시며 은혜를 베푸시는 주님 때문에 소망을 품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좌절과 절망 속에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 때문에 두근두근 살아갈 수 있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은 나의 믿음 없음을 외면하지 않고 믿음을 제시하시는 주님을, 주님이심을 믿습니다. 그 말씀으로 믿음을 제시, 제시해 주실 때에 그 말씀을 믿고 오늘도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복된 하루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연휴간의 강건함이 필요합니다. 몸이 아픈 지체들에게, 병원에 있는 지체들에게 은혜를 더하셔서 치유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혹은 끝까지 통증을 안고 살아가는 지체들이 있다면 하나님 힘을 더하여 주시고 믿음을 더하여 주셔서 정말 주님께, 주님 앞에서는 그날까지 끝까지 힘을 내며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담임 목사님 청빙 과정 중에 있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믿음 붙잡게 하시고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주님을 바라보며 힘을 얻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고